네, 안녕하세요. 조혜련입니다. 넘버원 데프댄스스쿨. 아, 정말 대단한 팀인데요. 우리 많은 연예인들 또 춤도 가르쳐 주시고 지금은 스타킹의 아, 출연자들도 다 가르쳐 주시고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제가 또 새로운 음반을 낼 때 제가 조바타로 변신할 때 또 도와주셨어요. 또 이번에 학원을 내셨다고요. 아, 정말 어, 인재들 많이 많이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
そんな超基礎レッスンを教えているのは、ソウルの南、カンナムにあるデフダンススクール。生徒数ごひゃくにん以上、じゅうジャンル以上のレッスン科目を持ち、韓国では国民的英雄の ビー ボーイを目指すブレイキンのレッスンが一番人気。
뒤로나 앞으로나 옆으로나 이런 거 계속 움직여야 되고, 가슴 같은 경우에 그, 그.